XRP현물ETF가 단 일주일 만에 일억 칠천만 달러가 넘는 자금을 끌어모으며 출시 이후 최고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정작 가격은 이 달러 초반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핀볼드에 따르면 주요 발행사들이 운용 중인 XRP현물ETF들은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약 일억 칠천삼백만 달러, 한화로 약 이조 삼천억 원 규모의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. 이 중 그레이스케일 엑스알피 트러스트와 프랭클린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유입세를 주도했습니다. 특히 십이월 일일에는 두 상품으로만 구천만 달러에 육박하는 자금이 몰렸고 그레이스케일에는 하루 동안 오천이백만 달러, 프랭클린 이티에프에는 이천팔백만 달러가 들어왔습니다. 팔 일에도 삼천팔백만 달러가 추가로 유입되며 총 운용자산은 십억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격 반응은 냉랭합니다. 엑스알피는 현재 이 점 영칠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며 하루 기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, 주간으로는 사 퍼센트 가까이 내렸습니다. 전문가들은 그 이유로 이티에프 매수 구조의 특수성을 지적합니다. 이티에프 발행사들이 매입 대부분이 거래소가 아닌 오티씨 경로에서 이뤄지며 이 때문에 공개시장 가격에 즉각 반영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또한 일부 대형 보유자의 차익 실현과 시장 불확실성이 겹치면서 가격 상승세가 제동이 걸렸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티에프 유입세는 분명 장기적 긍정 신호지만 단기적으로는 이 점 오 달러 저항을 돌파해야 의미 있는 전환이 가능하다고 진단했습니다. 이티에프는 빠르게 성장하지만 가격은 여전히 제자리인 이 괴리가 언제 해소될지가 엑스알피의 다음 방향성을 가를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.